사우디아라비아 왕국을 통합한 후 구십사 주년이 되는 뜻깊은 날입니다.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을 대표하여 사우디아라비아의 구십사 주년 국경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국과 사우디는 천년 전부터 교류해 왔습니다. 코리아란 이름을 전 세계에 알린 것이 실크로드를 통해 한반도를 방문한 아라비아 상인 때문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경제 성장을 이끌었던 중동 붐이 아라비아 사막에서 시작되었고, 사우디의 안정적인 원유 공급은 대한민국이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으로 성장하는 튼튼한 초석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역사적으로 형성된 양국의 신뢰는 이천이십이 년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 겸 총리께서 방한하시고 이천이십삼 년 윤석열 대통령께서 사우디를 국빈 방문하시면서 더욱 긴밀해지고 깊어졌습니다. 이제 양국의 경제협력은 원유와 건설 프로젝트 중심의 협력에서 자동차, 화학, 조선 등 기간 산업으로 협력의 범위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의 방한과 함께 성사된 역대 최대 외국인 직접 투자인 에스오일 석유화학 프로젝트가 울산에서 순조롭게 건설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자동차의 첫 중동 생산 거점인 사우디 공장의 설립이 작년 윤석열 대통령의 사우디 국빈 방문과 함께 성사되어 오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사우디에서 만든 전기차가 도로를 달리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이치디 현대가 참여한 사우디 최대 규모 아이엠아이 조선소는 곧 완공을 눈앞에 앞두고 있고, 스마트시티, 에이아이 데이터 등 금방산업 분야에서도 삼성전자, 네이버 등 첨단 기술을 보유한 우리 기업들이 사우디 현지에서 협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작년 십이월 타결한 한국과 지씨씨 간 에프티에이가 발효되면은 상품 시장의 팔십 퍼센트에 대한 관세를 철폐하고 서비스 시장이 확대 개방되어 양국의 경제가 더욱 가까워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 정부는 양국의 협력 사업들이 아무런 문턱 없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사우디 정부와 협력하여 긴밀하게 지원해 나가는 동시에 에프티에이 등 협력 확대를 위한 제도적 행정적인 기반 또한 차질 없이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날 사우디아라비아는 석유 시대를 넘어 첨단 기술, 친환경 산업국가로 도약하기 위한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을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의 도전은 결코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러나 길을 떠나기 전에 먼저 함께할 친구를 선택하라. 아랍 속담이 주는 교훈처럼 어려운 길도 동반자와 함께한다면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통해 대한민국과 사우디아라비아가 동반자를 뜻하는 아랍어 라피크로서 한마음으로 협력하여 비전 이공삼공의 목표를 실현시키고 번영하는 미래를 함께 개척하기를 강력히 희망합니다. 양국의 우정이 영원하기를 기원하며 다시 한번 사우디아라비아의 구십사 주년 국경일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شكرا جزيلا.